자, 다음에는 JWT 토큰 인증하는 계층을 추가해 볼게요. 우리가 앞에서 제이더블유티를 받았죠. 토큰을 받았죠. 그래서 요거 토큰을 넣고 호출을 했을 때 인증하는 계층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부분은 JWT token filter라는 계층이 필요합니다. JWT 필터라고 해야 되는데, 음. <clears throat> 자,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JWT 토큰은 빼고 JWT 필터. 그래서 여기다가 user service하고 secret key는 넣어줘야 돼요. 왜냐면 이거 토큰을 받았잖아요. 그럼 받은 토큰을 가지고 풀어줘야 되는데 풀려면 요 secret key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JWT 필터 계층을 username password authentication filter 앞에다가 놓습니다. 왜냐면 어, 회원 그러니까 username하고 패스워드 가지고 이미 로그인 할 때 인증을 했잖아요. 인증을 했기 때문에 서버에서 토큰을 준 건데 여기서 어, username하고 패스워드 가지고 인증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요 전에 JWT 어, 필터에서 어, 처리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create class 네, configuration에다 하나 만들 거고요. 여기다가 필터 어, 추가하긴 할 건데 여기 extends once per request filter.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제이더블유티이기 때문에 매번 인증을 해야 돼요. 그 토큰이 매번 있는지 체크를 해서, 왜냐면 안 보내는 요청에 대해서도 막 허용해주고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once 어, per request filter로 처리를 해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일단은 우리가 다 막아놨잖아요. 그 지금 모든 요청을 다 막아놨는데 여기에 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JWT 필터. 그래서 이쪽으로 통과는 하는데 여기 앞에서 인증을 하기 전에 일단은 그 어, slash create review를 호출을 했을 때 지금은 이제 막혀 있지만 여기를 통하면 뭔가 열어줄 수 있다. 여기서 권한을 부여할 수 있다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부분이 어디 어떻게 처리를 하는 거냐면요. 그 <clears throat> 이렇게 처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username password authentication token이라고 해서 이걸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 어, 요, 요 앞에서 username 꺼내긴 할 건데요. 토큰에서 꺼내 토큰에서 username을 꺼낼 때 여기다가 그 꺼낸 username을 여기다 넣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string username 일단 뭐 이렇게 빈칸으로 처리를 해놓고 이 자리에다가 username을 이렇게 넣을 겁니다. 그리고 credential 필요하면 여기다 넣으면 되는데 이제 null로 처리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그 만약에 디비에서, 그러니까 user detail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디비에서 이 role 같은 것들을 디비에 지정을 해놨으면 거기에서 꺼내 가지고 여기다 넣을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일단은 그냥 user라는 role을 hard coding해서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 놓고 여기 어, set detail 해가지고 리테, 어, request 넣어서 detail을 build를 합니다. 그래서 authentication token에다가 요걸 이제 디테일을 추가를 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security context holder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authentication set, authentication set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요걸로 set 해가지고 filter chain에다가 이 request를 넘겨주면 여기 이 request 안쪽에 인증이 되었다고 사인이, 그 인증 도장이 찍히는 거죠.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갔을 때 통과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해서 모든 권한을 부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근데 여기 지금 앞에서 user service하고 secret key를 넘겨주고 있으니까요. 이거를 넘겨주도록 할게요. 자, 자 여기 security filter chain에서 얘를 구성을 할 때 이쪽에다가 user service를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여기다가 required args constructor, 그 다음에 private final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user service, 그 다음에 private string 어, 네, secret key. 얘는 어디서 받아올 거냐면 value, 그 다음에 JWT secret 여기서 받아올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authentication config, 그러니까 이 configuration을 할 때 user service bean을 받고 그다음에 secret key도 받아와 가지고 여기 요 new JWT 필터를 할 때 여기다 넣어 줄 겁니다. 이렇게 넣어 줄 거고 음, final 네. 자, 그 다음에 JWT 필터에도 하나 만들어 줘야 되겠죠? 그래서 required args constructor 해주고 어, private final 어, user service, private final secret key string. 네, 이렇게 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user service하고 secret key 넘어왔고요. 네, 불 꺼졌죠? 여기 이따 꺼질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실행을 하면은 지금은 이제 반영하기 전이니까 리뷰를 쓸 때 토큰을 안 보내면은 일단은 지금 막혀 있죠. 근데 지금 여는 설정을 한 겁니다. 문을 만들었는데 문을 여는 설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요 앞에서 토큰 validate 해가지고 reject하는 로직은 이따가 넣을 겁니다. 근데 일단은 지금 문을 만들어 가지고 문이 잘 작동하는지 잘 열리는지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안, 원래 안 됐는데 send를 누르면 이렇게 이제 통과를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필터 체인에서 권한을 부여할 수 있다는 거, 요거를 보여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토큰이 유효한지랑 이제 토큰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는 기능은 다음 비디오에서 넣도록 하겠습니다.